믿음과 행함, 거짓 성화에 대한 경고. 천팔백팔십육 년 유월 중순에 개최된 스웨덴 총회 보고서 중 일부. 천팔백팔십육 년 시월 오일 리뷰 앤드 헤랄드지에 게재됨. 스웨덴 오레브로에서 열린 집회에서 나는 주님의 율법의 위대한 의의 표준을 제시하고 하나님의 뜻에 복종시키기보다는 의지의 숭배의 근원을 둔 오늘날의 거짓 성화에 대하여 우리 백성들을 경고하라는 주님의 영의 권유를 받았다. 이 오류가 신속히 세상에 범람하고 있으므로 우리는 하나님의 증인으로서 그것에 대해 결정적인 증거를 하도록 부르심을 받게 될 것이다. 그것은 마지막 때의 가장 편만한 기만 중의 하나이며 현대 진리를 믿는 모든 사람들에게 유혹이 될 것이다. 하나님의 말씀 위에 굳게 선 믿음을 소유하지 못한 자들은 미혹당할 것이다. 그 모든 것에서 가장 슬픈 일은 오류로 기만당한 자들 중 진리의 빛을 다시 찾는 자가 너무도 적다는 사실이다. 성경은 성화를 공언하는 모든 자들의 주장을 시험하는 기준이다. 예수께서는 당신의 제자들이 진리로 거룩하게 되기를 기도하셨다. 그리고 그분은 아버지의 말씀은 진리니이다 라고 말씀하신다. 또한 시편 기자는 주의 법은 진리로소이다 라고 선언한다. 하나님께서 인도하고 계시는 모든 자들은 주의 음성을 들려주는 성경에 대하여 높은 존중심을 나타낼 것이다. 그들에게 성경은 교훈과 책망과 바르게 함과 의로 교육하기에 유익하니 이는 하나님의 사람으로 온전케 하며 모든 선한 일을 행하기에 온전케 하려 하는 것이 될 것이다. 그의 열매로 그들을 알리라. 우리는 인간의 성화를 판단하기 위해서 어떤 다른 증거가 필요하지 않다. 그들이 하나님의 모든 뜻에 조금이라도 불순종하게 될까 두려워하고 그분의 음성을 열심히 듣고 있고 그분의 지혜를 신뢰하고 그분의 말씀을 그들의 고문으로 삼는다면 그들이 자신의 뛰어난 선행을 자랑하지 않을지라도 우리는 그들이 그리스도인의 품성의 완전을 얻고자 노력하고 있다는 것을 확신할 수 있다. 그러나 만일 거룩하다고 주장하는 자들이 더 이상 성경을 연구하지 않아도 된다고 암시한다면 우리는 그들의 성화가 거짓임을 단정짓는 일에 주저할 필요가 없다. 그들은 하나님의 뜻에 일치시키기보다는 자신의 이해에 의존하고 있는 것이다. 하나님께서 요구하시는 일, 하나님께서는 에덴 동산의 거룩한 부부에게 요구하셨던 바로 그것, 곧 하나님의 요구에 대한 전적인 순종을 오늘날에도 요구하신다. 그분의 율법은 모든 세대를 통해서 동일하다. 구약시대에 제시된 의의 위대한 표준은 신약시대에서 낮춰지지 않는다. 복음의 역사는 하나님의 거룩한 율법의 요구를 약화시키는 것이 아니라 율법의 명령을 지킬 수 있는 곳으로 사람들을 끌어올리는 것이다. 영혼을 구원하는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은 많은 사람들이 표현하고 있는 그런 것이 아니다. 믿으라, 믿으라는 것이 그들의 외침이다. 오직 그리스도를 믿으라. 그러면 구원을 받으리라. 그것만이 그대들이 할 일이다. 진실한 믿음은 구원을 위해 그리스도를 완전히 신뢰하는 한편 하나님의 율법에 완전히 일치하도록 인도할 것이다. 믿음은 행함으로 나타난다. 사도 요한은 저를 아노라 하고 그의 계명을 지키지 아니하는 자는 거짓말하는 자요 진리가 그 속에 있지 아니하되 라고 단언한다. 느낌이나 감정을 신뢰하는 것은 불완전하며 믿을 수 있는 지침이 아니다. 하나님의 율법만이 거룩함의 올바른 표준이다. 이 율법에 의하여 성품이 판단된다. 만약 어떤 사람이 구원에 대하여 어떻게 하여야 영생을 얻으리이까 라고 질문한다면 오늘날 성화를 가르치고 있는 자들은 단지 믿기만 하면 예수께서 구원해 주시리라고 대답할 것이다. 그러나 그리스도께서는 동일한 질문을 받으셨을 때 율법에 무엇이라 기록되었으며 네가 어떻게 읽느냐고 말씀하셨다. 네 마음을 다하며 주 너희 하나님을 사랑하고 또한 네 이웃을 네 몸과 같이 사랑하라 하였나이다 라고 그 사람이 대답하자 예수께서는 네 대답이 옳도다. 이를 행하라. 그러면 살리라고 말씀하셨다. 참된 성화는 모든 계명을 양심적으로 소중히 여기고 모든 재능을 주의 깊게 개발하고 신중하게 대화하며 모든 행동 가운데서 그리스도의 온유함을 드러냄으로 증명될 것이다. 성경에서 떠난 성화. 성화에 대한 인기 있는 이론을 주장하는 많은 사람들이 그 집회에 참석하고 있었다. 그런데 하나님의 율법의 요구가 제시되고 오류의 본질이 드러나게 되자 한 사람은 몹시 화를 내어 갑자기 일어나 집회 장소를 떠나가 버렸다. 나는 그 후에 그가 그 집회에 참석하기 위해 스톡홀름에서 왔다는 말을 들었다. 또한 목회자 중 한 사람과 대화를 나누는 중에 그는 죄가 없으며 더 이상 성경이 필요하지 않다고 주장하였는데 그 이유는 주께서 그에게 할 일을 직접 말씀해 주셨기 때문이라고 했다.
그는 성경의 가르침과 멀리 떨어져 있었다. 하나님의 말씀 대신에 자신의 상상력을 따르는 자들에게서 그들이 미혹당하는 것 외에 무엇을 기대할 수 있겠는가? 그들이 오류의 유일한 탐지기를 버리고 있으므로 큰 기만자가 그들을 마음대로 사로잡아 끌고 가는 일을 무엇이 막아주겠는가? 이 사람은 한 계층을 대표한다. 거짓 성화는 바로 성경에서 떠나가게 한다. 신앙은 우화로 격하된다. 느낌과 감정이 기준이 된다. 성화를 주장하는 자들은 그들에게 죄가 없다고 공언하고 자기의 의를 자랑하는 한편 사람들이 하나님의 율법을 범할 자유가 있다는 것과 율법의 교훈을 순종하는 자들은 은혜에서 떨어져 나갔다는 것을 가르친다. 하나님의 율법이 요구하는 바를 보여주면 그들은 반발하여 분노와 경멸을 나타낸다. 이와 같이 그들의 본성이 드러나는 이유는 육신의 생각은 하나님과 원수가 되나니 이는 하나님의 법에 굴복지 아니할 뿐 아니라 할 수도 없기 때문이다. 진정으로 그리스도를 따르는 자들은 거룩함에 대하여 자랑스럽게 주장하지 않을 것이다. 하나님의 율법으로 말미암아 죄인은 자신의 죄를 깨닫게 된다. 그는 율법이 요구하는 완전한 의와 비교할 때 자신이 얼마나 죄악적인지 깨닫게 되고 이것이 그를 겸손과 회개에 이르게 한다. 그는 그리스도의 보혈을 통해서 하나님과 화목해진다. 그리고 계속해서 하나님과 동행하게 될 때 그는 하나님의 품성의 거룩함과 그분의 요구의 원대한 본질을 더욱 분명히 깨닫게 될 것이다. 그는 자기 자신의 결함을 더욱 분명하게 깨닫게 되고 끊임없는 회개와 그리스도의 보혈을 믿는 믿음이 필요하다는 것을 느끼게 될 것이다. 그리스도의 임재를 끊임없이 느끼는 자는 자신감이나 독선에 빠질 수 없다. 선지자나 사도들 중에 거룩함을 자랑했던 자는 아무도 없다. 품성의 완전에 가까이 가면 갈수록 그들은 스스로가 더욱 무가치하고 의롭지 않게 보인다. 그러나 예수님의 완전을 가장 적게 느끼고 가장 적게 그분께로 눈을 돌리는 자들이 가장 강하게 자신의 완전을 주장하는 자들이다.